어, 아우. 원래 계란 안에 비타민이 있나요? 신기하네. 그래서 사봤어요. 방울토마토, 사과, 바나나. 저 원래 이런 과일 진짜 안 먹었거든요. 근데 아침에 사과가 보약이라 그래가지고 보약은 또 싫어해. 냄새 있잖아. 냄새 이런 게 싫어서. 왜 사과를 싫어했냐면 사과가 그 식감이 전 너무 사그락거리는 게 그냥 너무 소름 돋아요. 이겨내 보려고. 인간은 강하니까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인간은 강하니까 이겨낼 수 있을 거야. 너무 딱딱해. 안 만들어. 아, 아 소름 돋아. 잘 안 되네. 비타민 들어있는 반숙란. 음, 짭짤한데? 음. 안녕하세요.
아, 비가 왔다 말았다 왔다 하고 말지.
어제부터 계속 그러네요.
예? 이 차 장마랍니다. 이 차 장마. 장마래요. 이번 주 내내.
이게 장마래요?
예, 이 차 장마.
아, 장마가.
그렇게 옛날에 가을비 들어봤죠?
아니 기사님, 가을비 처음 들었어요.
그게 예, 가, 그 이철이 그 저기 노래도 있잖아.
겨울비는 알아도
가을비 우산 속에 이슬 맺히네.
처음 듣는데요.
그, 그 누구야? 그 최헌이, 최헌이 부른 노래.
아, 참. 아, 예.
가을비 우산 속에. 가을비 이거는요.
예.
봄비도 그렇고, 봄비는 영양가가 엄청 많은 비고, 만물의 농작물 농사 짓는데 필요한 피 같은 비가 봄비고, 가을비는요 영양가 한 개도 없어요.
예.
왜냐면 사과고 배고 포도고 간에 농사 지가지고 이제 타작할 때가 다 돼가면은 비가 오면요 나락이 축축 늘어져요.
어. 예.
썩어요, 썩어.
아. 아, 그럼 가을비
가을비는 영양가가 하나도 아무짝에 쓸데없는.
오면 안 되는구나, 가을비.
예, 가을, 가을비는 왔다가 하루 이틀 오고 말아야지. 이거 이리 오면은 이거 완전히 농사 조짐.
제가 머리를 자르러 왔는데 정말 오랜만에 오네요. 제가 옛날에 용, 후암동 살았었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선생님한테 머리를 자르러 왔습니다.
선생님, 그만 신경 쓰세요. 내 옆에 있으면 웬만하면 다 예뻐 보여요. 큰일 났네.
근데 오늘 비 온다고 하긴 했어요.
선생님 만나러 온다고 아무것도 못 보고 나와가지고 선생님 못 쓰고 가시게요.
비가 온 거예요? 저 우산 두 개 있어요.
왜 이렇게 착해요?
네?
아니,
뭐 발라드릴까요?
아니, 아니. 저 요 근처에서 국밥에 소주 한잔 할 거예요.
너무 좋다. 비 오는 날 여기 밑에 전집 진짜 맛있는 거 많아요.
<laughs> 네. 어? 지금 안 열었을 거 아니야.
근데 혼자 아니요, 거기 점심은 점심 메뉴 팔고 저녁에는 약간 술집으로 해서 아마 열었을 수도 있어요.
전집?
전집은 아닌데 한식집이에요. 근데 전이 진짜 맛있어요.
응, 응. 그러면 여기 가야겠다. 이름이 뭐예요?
오투, 산소 오투라고.
오투.
네. 거기 진짜 다 맛있어요. 약간 엄마가 해준 이 할머니 할머니까지는 아닌데 <laughs> 아, 거의 혼밥 많이 하러 오시던데.
음. 혼밥도 돼요? 어, 아, 딱 좋다, 지금 시간도.
김치전, 감자전 이렇게 있거든요.
응, 응.
이, 진짜 이만해요.
아, 먹지 뭐.
못 드실 거예요.
<laughs> 어떻게 해도 이 날씨에 나가면 꼬불꼬불해져요, 엄청. 아, 여기만 좀 횡하지 않으면 안 쓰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좀 차가워요, 이거.
이거 뭐예요?
여기 가면 열감 내려서
어? 이런 건 얼마예요?
하나요?
네. 아, 집에서 한 번씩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진짜 시원하다. 감사합니다. 아, <laughs> 너무 예쁜 게 아니에요. <laughs> 감사합니다. 왜 그래요?
아, 진짜로.
어, 진짜 내가 맛있는 거 사줄게. 오투는 어디로 가야 돼요?
요즘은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니, 선생님이 이제 그만두신대요. 아, 슬프네. 머리는 어디서 잘라야 되나. 선생님 추천받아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하거든요. 한식집인데 오투? 비도 오고 분위기도 좋구만. 우산이 너무 예쁜데? 어디, 어디지? 어, 이런 데가 있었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휴, 저 여기서 머리 잘랐는데 여기 너무 맛있다 해서 왔거든요. 뭐 먹지?
수염이 많아가지고 뭔가 남자
근데 여기 저는 지금 안 되죠?
전화.
지금은 안 되죠. 뭐 먹으면 좋을까요? <laughs> 맛있는 거.
뭐 수제비도 맛있고.
수제비요?
예, 거의 제육덮밥도 좋아하고 남자들.
아, 비 오는 날 수제비 너무 좋다. 김치 수제비랑 제육덮밥. 네, 감사합니다. 소주도 한 병만 주세요.
와,
소시지 맛있죠?
너무 맛있어요. 어우, 숨이 저절로 풀리네.
나요?
옛날 소세지가 왜 이렇게 맛있죠? <laughs>
여기 시그니처예요.
음. 제육볶음도 양파 숨이 살아있어서 딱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아, 여기는 한번 와보면 올 수밖에 없겠는데요?
아, 그래요?
네, 너무 맛있네요.
다행이네.
아, 포암동 오래 살았었는데 왜 몰랐지? 궁금한 게 왜 오투예요? 산소?
좋더라.
그냥 식당 이름하고 <laughs> 음식 이름.
아, 너무 안 어울리죠? 누가 야 오늘 오투 가자 그러니까 모두 표정이 그래. 야 무슨 카페인 줄 알고 야, 뭐 그렇게 비싼 데를 가냐. 그냥 가자. 이거 이십 년 전에 여기를 인수할 때 커피집이었는데 산소오투라고 돼 있더라고.
아, 그래서
아, 예. 그래서 그냥 그냥 그 명예전 할 때 그냥 산소로 그냥 한 거예요.
산소보단 오투가 낫네요. <laughs>
야, 저기를 막 올라가냐.
여기 몇 시까지예요?
열 시요.
밤 열 시. 심히 저걸 먹어봤어야 되는데.
아, 무침이 맛있어.
아니, 너무 맛있는 식당이라고.
아, 그래. 그 정도는 아니야. 입에 맞으면 맛있는 거고.
그 소개시켜 주신 분이 되게 미식가거든요.
어.
음.
보자.
아. 음. 콩나물하고 김치가 적절히 들어가 있어서 시원해요.
저는 맛이 없을 거예요.
음.
네.
비 오니까 분위기 너무 좋다.
아, 그래서 팀장님이 오후에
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니, 안녕히 계세요. 일단 제육볶음은 맛있어요. 맛있고 진짜 딱 할머니, 엄마가 해주는 맛. 근데 참 재밌지 않아요? 우리가 밖에서 음식이 맛있으면 집밥 같다 그러고, 집에서 밥이 맛있으면 밖에서 사 먹는 맛이라 그래. 너무 웃기지 않아요? 전해줄게 내게 더 다시 돌아오지 않을 걸 알아. 아, 미쳤다. 너무 좋은 거. 집에 가자, 성훈아. 아, 머리에 비싼 거 다 이렇게 했는데 비, 아, 짜증나네.